시장 비닐이 싫어요.
친구가 장난감을 만들어 놀고 있네?
우와, 멋진 로봇이야.
네모야, 저기 친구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 중에 플라스틱을 찾아보자.
음, 모두 플라스틱 같은데? 지금 시대에는 플라스틱 없이는 살아갈 수 없어요. 플라스틱이 너무 많은 곳에 이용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플라스틱을 너무 헤프게 쓰는 사람들 때문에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또 사람들이 버린 플라스틱을 바닷속 생물들이 먹고 죽어가고 있지요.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재료를 준비해요. 부직포 가방, 패브릭 펜. 부직포 가방에 나만의 그림을 그려요.
실험 원리를 탐구해요. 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비닐이 많아요. 과일을 포장하는 비닐, 물건을 옮기는 비닐 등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어요. 버려지는 비닐은 땅속에서 썩는데 오백 년 이상이 걸려요. 비닐 대신 부직포 가방으로 시장에 가보아요. 비닐도 플라스틱이구나.
비닐은 얇으면서 잘 찢어지지 않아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쓰이는 발명품이에요. 물과 공기를 통과시키지 않고 모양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죠. 하지만 석유로 만들어진 비닐은 썩지 않는 성질 때문에 지구의 골칫거리인 쓰레기가 되고 있어요. 다 쓰고 난 비닐을 땅속에 묻으면 흙을 오염시키고 태우면 몸에 해로운 물질을 만들어내요.
생각을 키워봐요. 산이나 숲에 버려진 플라스틱은 어디로 갈까? 산으로 놀러 온 사람들이 산에 쓰레기를 버렸어요. 쓰레기와 플라스틱은 비에 쓸려 강으로 바다로 흘러 들어가요. 물고기가 쓰레기를 먹이인 줄 알고 맛있게 먹어요. 우리는 식탁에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먹은 물고기를 먹어요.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 쓰레기는 결국 우리 입으로 들어와요. 처음에는 큰 플라스틱이었지만 여기저기 다니는 동안 잘게 쪼개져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작은 플라스틱이 돼요. 그리고 이 작은 플라스틱은 우리의 몸을 해쳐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